어느 정도 팬에 닭고기가 익어가고 있어요. 어, 이것에 이제 위에 음, 절여놓은 닭고기를 비린내를 향기를 없애고 그리고 후춧가루와 함께 하여 시간을 조금 더 두고 남겨두었다가 저는 마켓에서 구매한 예, 닭볶음탕 양념장을 넣고 있어요. 예, 이것과 함께 볶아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것은 우유를 제거할 때 굉장히 주의해야 될 점이 어, 응고가 되기 때문에 어, 응고의 점령점을 거름망이라고 표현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어, 대파와 함께 볶아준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우유와 밀크 음, 와 함께 같이 양념장 이미 만들어진 마켓에서 구매한 그것과 함께 요리를 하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본인의 입맛 또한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후춧가루를 살짝 넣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